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유키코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꽤 오래됐고요. 지금은 대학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서울 일산 벗어나서 충청남도 예산에 왔습니다. 완전 비 오는 여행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감성적이네요. 저는 커피 하루에 5잔, 6잔 정도 먹을 정도로 커피 중독이라서 일단 여행 갈 때도 커피로 시작해야 되죠. 그러면 커피부터 시작! 분위기 있네요. 안에 들어가도 너무 분위기 있고 감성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 종류가 너무 많아요. 오늘은 카페에서 과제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되고 논문도 쓰지 않아도 되고 너무 행복합니다. 그냥 커피만 여유롭게 마실게요. 맛있어요. 여행 시작을 이렇게 여유롭게 카페에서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늘 여행 기대가 됩니다. 건너편에 예쁜 남길이 있네요. 와! 드라마 촬영지 같네요. 너무 예뻐서 좀 가볼게요. 와! 비 오는 날인데 나무가 더 예쁘죠? 이번 여름에는 엄청나게 더웠는데 오늘은 진짜 시원해서 좋아요. 아, 진짜 나무가 너무 예뻐요. 그쵸? 차분하게 조용히 걸어갈게요. 우체통 있네요. 추억을 남겨주세요 라고 쓰여 있네요. 매년 7월 23일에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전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행 올 때는 그 여행지에서 편지 보내는 게 너무 좋아서 사실은 오늘도 진짜 우연인데 편지를 준비해 왔어요. 와, 그런 거 너무 놀랐네요. 와, 짜잔! 저는 편지 준비했습니다. 1년 후에 저에게. <laughs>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항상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 자기야. 유키코가 보내는 유키코의 편지입니다. 아, 좀 뭔가 일본어로 써 있으니까 좀 번역하기가 어려웠어요. 이것도 붙이고, 아, 반대네. 차! 아, 그냥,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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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에게 보내겠습니다. 와, 너무 좋은 추억이 됐네요, 벌써. 와, 분위기 너무 좋아요. 와, 뭔가 카페처럼 예쁘게 생겼네요. 예산에 오면 꼭 예산시장 와야 되죠. 네, 시장이라고 하니까 참 오래된 분위기를 상상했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리뉴얼을 한 시장이에요. 예산이라고 하면 사과가 유명해요. 사과로 만들어진 과자 같은 것도 먹고 그냥 사과도 저는 사고 싶어요. 사과를 너무 좋아하니까요. 분위기가 참 좋네요. 공간도 넓어요. 시장 구경 끝나고 나서 바로 곱창 먹으러 갈까 해요. 곱창 너무 좋아해가지고 맛있게 먹고 싶죠. 그러니까 여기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곱창 못 먹을까 싶어서 걱정이 돼서 딱 먹고 싶은 거 하나만 골라야 돼요. 잘 골라야 돼요. 제가 어릴 때는 엄마랑 같이 저녁 장 보러 가고 엄마랑 오늘은 뭐 먹을까 얘기하면서 너무 재미있게 시장 구경했죠. 여기가 진짜 인스타 감성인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시그니처가 애플파이인가요? 애플파이로 네, 하나 주세요. 바로 사과잼이 들어가 있어서 사과로 만들어진 과자가 맛있다고 하는 거, 사과 자체가 맛있다고 하는 거죠. 사과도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있었어요. 찾았다. 찾았어요, 드디어. 와, 사과 판매하는 집이 많이 없어가지고 놀랐어요. 코 먹고 싶었는데 예산 사과를 처음 먹어요.
이쪽에서 줄게. 어머니, 어째서 그렇게 많이 줘.
그렇게 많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갖고 있다.
하나, 둘, 셋, 넷.
네, 큰 거 부탁드립니다. <laughs> 맛있는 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것만 주잖아. 네 개, 다섯 개, 여섯.
예. 아, 이렇게 현장감이 있어서 여기 시장에서는 이렇게 장 보러 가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집에 가서 오늘의 여행을 생각하면서 사과를 먹는 게 기대가 됐네요. いただきます. 오늘은 마지막은 삽교 곱창거리입니다. 곱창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어디 갈까 고민하네요. 근데 고민하는 것도 행복이죠. 근데 어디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행 마무리로 곱창 먹는 게 너무 기대가 됐어요. 아, 오늘은 여기서 곱창 마음껏 먹을게요. 무사히 주문했어요. 벌써부터 고소한 향이 납니다. 네?
주걱으로 계속 저어주시면서.
와, 너무 크다. 와, 이렇게 큰 곱창 처음 봤어요. 저는 한국 음식 중에서 곱창가 제일 좋아요. 와, 소리가 너무 고소. 일본에서도 곱창 있긴 한데 호르몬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있긴 한데 저는 완전 다르다고 생각해요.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처음에 곱창 먹었을 때는 너무 놀랐거든요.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잘 구웠네요. 일단 사장님 맥주 한 병 주세요. 아, 맥주 왔어요. 뚜뚜뚜뚜뚜뚜. 그러면 짠! 이게 행복이 아니면 뭐가 행복이에요? 오, 나? 아, 곱창 전골도 너무 맛있겠네요. 좀 다른 느낌인데 이것도 참 맛있어요.
시원하네요. 저는 많이 매우면 안 되는데 제가 먹을 수 있을 정도 괜찮아요. 예산에 와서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 먹고 싶은 거 너무 많았어요. 근데 다 먹을 수 없었죠. 다음에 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감수 있는 예산에 꼭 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다음 여행도 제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여행에서 만나요. 바이바이.